감사합니다. 떨려요. <laughs> 제가 예, 육 년간 피엠을 하면서 있는 듯 없는 듯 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고, 예. 근데 이제 예, 리더 스피치를 제가 부탁을 받고 어떻게 일을 하면 잘하고 이거보다는 제가 조금 여러분들하고 남다른 삶을 살고 있어서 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예, 힘들고 예, 좀 버거워하는 분들에게 용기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보통 다 피엠을 접한 기회가 달라요. 근데 유난히 저는 조금 특별합니다. 어, 사람은 우리가 살면서 그 인생의 희로애락을 다 겪으면서 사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유난히 정말 겪지 않아야 될 일들을 너무 많이 겪었어요. 그래서 음, 정말 죽고 싶을 만큼. 제가 오십 대 중반까지는 남편이 교직에서 굉장히 갖다 주는 월급으로 아이들 키우면서 너무 평탄한 행복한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우리가 한치 앞도 모르는 인생처럼 오십 대 후반이 되면서 아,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어느 날 있는 가진 수억 재산을 싹 날렸어요. 헛된 욕심에. 그리고 다 정산을 하고 나니 이백에 삼십. 그게 제 전재산이었어요. 네. 월세방으로 나왔는데 정말 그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마음의 화로 감당이 안 됐어요. 그렇게 힘들어서 그 마음을 주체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어, 제 평생에 잊을 수 없는 날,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일 어, 충남 홍성 도청에서 근무하고 있던 아들이 어, 퇴근길에 교통사고로 작별 인사도 못하고 떠나보냈어요. 그 상황들을 어떻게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살아도 산 게 아닌 게 바로 제 삶이었어요. 돈을 잃은 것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렇게 힘들게 살다 원래 예, 신장이 안 좋아서 제가 계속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아들을 보내고 예, 그러고 정말 죽을 것 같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삶. 근데 그 아이가 그 당시 나이가 겨우 서른다섯이었어요. 결혼해서 오 년 만에 두 살, 세 살 아이들을 두고 그렇게 갔을 때 그걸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정말 죽을 결심을 했었는데 예, 어느 날 몸은 뚱뚱 붓고 예, 정신을 잃을 정도. 그래서 남편이 원래 서울의 그 카톨릭 성모병원으로 다녔기 때문에 그곳 응급실로 예, 실어갔더라고요. 제가 한 이틀 만에 깨어났는데 아무것도 기억이 나질 않아요. 그런데 이틀 만에 깨어났는데 제 목에 호스가 꼽아져 있어요.
어머나, 어떡해.
근데 저는 아, 이게 뭐냐고, 아, 걸정시계 왜 이걸 꼽아놨지? 이게 뭐냐고. 근데 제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질 않았어요. 아, 이게 뭐지? 간호사 오라고 해봐. 왜 이게 꼽아져 있지? 그래서 제가 자꾸 그렇게 하니까 어, 남편이 투석했어.
어머나.
근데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가 전직이 간호사예요. 그래서 이 투석이라는 게 얼마나 버거운 것인지를 저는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아들을 보낼 때의 절망과 투석이라는 그 말을 듣는 순간의 그 절망도 적지 않았어요.
어. 아이고, 어떡해.
끝났구나. 아, 진짜 끝났네. 그 절망은 말로 할 수 없고 그때부터 제가 벙어리가 됐어요. 말을 안 했어요. 할 말이 없었어요. 그렇게 성모병원에서 오 일간 입원을 했다가 퇴원해서 집으로 내려와서 그때부터 어, 일주일에 세 번씩 투석을 하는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세 번씩 하루에 네 시간씩 예, 투석을 하다 보면 너무 지치고 예, 삼 년을 가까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아, 가려고 날 받아놨구나. 그렇게. 그러던 예, 이천십팔 년 오월에 저희 송요섭 그룹장님이 저를 찾아오셨어요. 첫 마디가 천지가 개벽할 제품이 나왔어요.
통일이 된다고 해도 눈 하나 깜짝 안 할 건데 천지가 개벽 갖고는 제가 들은 척도 안 했어요. 주스를 타주셨는데 나 그런 거 안 먹어요. 네. 혼자 드시고 이야기하다가 가시고. 아마 그룹장님이 한두 번 오다가 안 오셨으면 저는 이 피엠을 절대로 안 만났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사람 만나는 것도 싫어하고 병원 집, 외출하는 걸 아주 극도로 싫어했어요. 제 모습이 너무 보기가 흉했어요. 제가 저를 봐도 네, 너무 실망스러울 만큼. 그런데 우리 그룹장님은 한 달에 한 두 번 광주에 오셔서 들리시고 또 다른 분을 보내기도 하시고 계속 저한테 이거를 먹도록 권했어요. 근데 저는 사실 그 안에 몸이 안 좋아서 나름의 영양식품들을 많이 먹었는데 그 효과를 크게 보질 않았어요. 그래서 끝까지 거절하고 죽고 싶다는 마음은 있는데 딱 보니까 야채 과일이 저렇게 많이 든 것을 내가 먹으면 칼륨 때문에 나는 안 되는데, 죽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서도 저거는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데, 그 양면의 마음을 갖고 계속 예, 거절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천십팔 년 오월에 그렇게 오신 분이 십팔 년 시월까지 계속 오세요. 내가 이거를 사줘야 저분이 안 오고 끝나겠구나. 네. 그래서 할 수 없이 사줬어요. 한 달 주라고 그랬어요. 한 달은 간에 기별이 안 갑니다. 그래서 산다고 했기 때문에 알았다고 뭐 회원가입 그냥 해달라는 걸로 해주고 아무 생각 없이 제품을 받았는데 처음 먹을 때는 먹기는 좋았어요. 근데 제가 느끼는 것은 하나도 없었어요. 저는 워낙 예, 상태가 심, 심한 상태에서 근데 두 달째 먹으면서 뭔가 뭐지? 뭔가 변화는 있는데 제가 어떤 정확한 말을 못하겠어요. 저는 대충 넘어가는 성격이 아니어서 뭐지? 뭔가 조금 다르다. 근데 삼 개월이 되면서 제가 백팔십 도 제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삼 년 동안 약을 한 주먹씩 먹고 병원에서 하라는 대로 무법생활을 그렇게 했는데 제가 이 피엠을 먹으면서 깨달은 것이 내 몸은 내가 알아서 해야 되는데 아, 너무 내가 병원에만 의존했구나, 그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삼 개월 먹고 저희 그룹장님이 어떠신가요?
뭐 제품 괜찮은 것 같아. 참 염치가 없었어요. 워낙 육 개월 동안 거절을 했기 때문에 타주는 주스도 안 먹고. 그래서 제가 삼 개월을 먹으면서 너무 좋았는데 어느 날 팔십칠만 원 매니저를 하라고 해요. 그게 뭔지도 몰랐어요. 저는 네트워크 자체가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하라는 대로 했어요. 왜? 제품은 남편도 먹어야 되고 필요할 것 같았어요. 오토십 세 세트만 갖고는 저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팔십칠만 원 매니저를 하고, 예, 그거를 남편도 먹이고 주변에 가까운 지인들한테 너무 좋다고 먹어보라고 선물을 했어요. 근데 그 드신 분들이 이걸 먹으려면 어떻게 먹냐고 다 저한테, 예, 이거 먹고 싶다고. 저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룹장님한테 이거 이 사람들이 먹고 싶대요. 예. 근데 그룹장님이 다 알아서 와서 후원도 하시고, 그런데 저한테 해보시라고, 언제까지 이렇게 사실 거냐고, 제가 도와드릴 테니 해보시라고. 정말 이분이 간곡하게 저한테. 그래서 굉장히 제가 음, 고민을 하다가 제품력은 확실하고 이걸 내가 누구한테 줘도 욕먹을 일은 없겠구나. 저는 그 확신이 들었어요. 그래서 네트가 뭔지도 모르고 돈을 벌려고 한 것도 아니고, 그래 이렇게 살 수는 없으니까 사람같이 살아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피엠을 시작했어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 예, 그럼 해보겠다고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 근데 처음에는 저를 예, 딱하게 생각하고 도와주고 싶어서 하신 분도 있고, 제품이 좋아서 하신 분도 있고. 근데 제가 예, 조금 뭐를 결정을 하면 굉장히 열정적인, 그래서 아침에 여섯 시에 병원 가서 네 시간 투석을 받고 열한 시에 오면 와서 점심을 먹고 머리 깎고 씻고 가방 들고 나가고, 제가 일을 하면서 예, 몸이 아프니까 스폰서가 그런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정말 저는 여러분보다 두 배로 뛰어야 했어요. 그렇게 예, 정말 아무 생각 없고 오로지 피엠 그 생각만으로 했는데 삼 개월을 하다 보니까 예, 이브이피, 예, 육 개월 하니까 피티, 일 년을 하니까 에스피가 됐는데, 저는 돈을 생각한 게 아니었는데 어느 날부터 통장에 놀라운 금액들이 찍히기 시작했어요. 제가 생각할 수 없는. 참 재밌었어요. 보람도 있고. 네트를 얼마나 몰랐냐면 굉장히 그 일화들이 많은데, 제 파트너 우리 박서영 씨엘이 저분은 전직에서 일을 하고 계셨어요. 그러나 제가 볼 때 그분이 하시는 일보다 이 제품이 훨씬 제품력도 있고 앞으로 비전도 더 있겠다. 저는 그 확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찾아갔어요. 들었을까요? 콧방구도 안 꼈어요. 그 십이만 원짜리 주스. 근데 제가 계속 먹게 하고 계속 찾아갔어요. 이야기하고. 그래서 삼 개월 만에 저는 우리 그룹장님한테 배운 게 있어요. 포기하지 않는 것. 끈기요. 저분이 아마 한 몇 번 오다가 안 왔으면 저는 이 피엠을 못 만났을 겁니다. 그런데 저분이 끈기가 저를 마음을 돌려줬고 저는 그분한테서 그걸 배웠어요. 저는 그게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리더 사장님들, 우리 서영 씨엘님 피엠 하자고 해서 네 했을까요? 아니에요. 어림도 없어요. 삼 개월을 계속 제가, 예. 원래 서로 오래전부터 지인이고 서로 신뢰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계속 제가 추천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품을 먹고 삼 개월 만에 회원 등록증을 저한테 써줬어요. 삼 개월을 쫓아다녔어요. 왜냐하면 아, 내가 서영 사장님하고 같이 하면 좋겠다. 다른 분들도 제가 저분하고 내가 같이 하면 좋겠다. 그런 분은 끊임없이 저는 쫓아다녔어요. 할 때까지. 예. 그렇게 해서 예, 등록을 했는데 얼마나 네트워크를 모르냐면 우리 서영 씨엘님, 언니 마케팅 좀 풀어봐. 어느 날 저한테 그랬어요. 마케팅? 나 그런 거 몰라. 그런 걸 왜 물어? 언니 그래도 알아야 되는데. 아, 그런 거 몰라도 돼. 저기 서울에 가신 애들이 다 담당해서 하는 게 있어. 나하고 감정도 없는데 내 거 빼먹겠냐? 그냥 일이나 해. 네. 저는 그대로 그렇게 했어요. 네. 정말로 예. 제가 이브이피를 가고 피티 갈 때까지 네트워크가 뭔지도 몰랐어요. 마케팅이 뭔지도 몰랐어요. 알려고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고객한테 전달하고 일만 했어요. 그 대신 저는 음, 일을 시작했을 때 우리 제품의 특성이 있어요. 다른 타사 제품이면은 비타민, 뭐 유산균 주문 끝나요. 근데 저희 제품은 안 그러잖아요. 반드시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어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룹장님이 말씀하신 것도 아니지만 그때는 코로나 전이어서 예, 대구, 뭐 부산, 서울 광주, 대전 그런 행사들이 여수까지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교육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육 개월 동안 예, 노트 하나 들고 부지런히 찾아다녔어요. 근데 네트워크가 뭔지 마케팅이 뭔지도 모르는데 육 개월을 그런 교육을 참여하다 보니까 나중에 저절로 알게 됐어요. 그러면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회원 등록도 못하고 주문, 주문도 못 받고 하려고 하질 않았어요. 그룹장님한테 미안하니까 나중에는 제 파트너 하나한테 네가 배워. 그렇게 해서 그 파트너가 배워서 피티 갈 때까지 회원 등록 주문을 다 해줬어요. 근데 제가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어땠을까요? 내가 고객과 만나서 그 자리에서 회원가입을 해야 되고 주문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알아야 연장을 하죠. 안 되겠어. 어느 날 우리 파트너 와봐. 너 좀 이거 해봐. 회원 등록부터 이제 알아야 되겠구나 하고 하는데 삼십 분도 안 배웠어요. 이게 다야? 네, 이게 다야. 이렇게 주문하고 이렇게 하고 한 것도 아니네. 네. 그 한 것도 아닌 것을 관심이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음, 회원 등록이나 주문을 못 하시고 안 하시고 못하는 게 아니고 스폰서에게 의존을 하신다면 오늘부터 꼭 배우세요. 한 시간만 배우면 충분합니다. 피엠 사업을 하시려면 회원 등록, 주문하는 거, 복합카드 쓰는 거, 법인카드 쓰는 거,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고객 앞에 놓고 할 줄 몰라서 스폰서한테 전화해서 계속 전화통화하면서 이 일을 처리한다면 고객이 저를 보는 신뢰가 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항상 지금은 그 네 가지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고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하고 못하고 저는 그거를 말하고 싶은 게 아니고 여러분들은 이런 세미나를 빠지지 말고 예, 참석을 해서 자꾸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방에서 가까우니까 참석하고 멀면 안 가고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조금 내가 크게 되고 싶다? 큰 물을 자꾸 가보세요. 서울, 광주에서 두 시간 기차 타면 돼요. 서울의 행사는 우리 광주에서 행사보다 비교할 수 없이 커요. 그 많은 그룹의 그런 큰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마음도 커지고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커집니다. 제가 조금 전에 그 이온의 피디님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도 저렇게 해내셨잖아요.
저는 우리 파트너 사장님한테 일 년만 올인해서 해보라 그래요. 그러면 천이 보인다. 정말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이런 상황에서 그 일을 해냈거든요. 제가 어떻게 보면 지금 현재 예, 투석을 한 지가 구 년 차예요. 그래서 제가 이 삼 개월을 먹으면서 내 몸은 내가 알아서 해야 되겠다. 그때부터 먹고 있던 약을 한 보따리 그대로 쓰레기통에 넣고 혈압약 하나만, 혈압이 백에 이백이었습니다. 하루에 혈압약을 세 알 먹어야 할 정도로 감당이 안 됐어요. 그래서 혈압약 하나를 빼고 나머지는 전부 쓰레기통에 넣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먹다가 작년 시월에 이제 혈압약도 다 놔버리는, 예, 정말 예, 피엠을 만나서 건강하고, 그러면 제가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피엠은 저한테 엄청난 꿈을 줬어요.
뭐 세상에.
제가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을 줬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 스폰서를 뭐라고 생각하실까요? 파트너를 넣어주는 사람? 점수를 넣어주는 사람? 아닙니다. 저는 스폰서는 내 마음의 버팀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예, 힘들고 어려울 때 파트너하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럴 때마다 하소연도 하고 투정도 하고, 그러나 제가 이렇게 일을 하면서 승승장구 쉽게 했을까요? 아니에요. 이 세상에는 쉬운 일은 어떤 것도 없습니다. 몇 번을 그만하고 싶고 주저앉고 싶고 나 안 해요. 나만 먹을래요. 그럴 때마다 우리 그룹장님 안 돼요. 그동안 그렇게 고생하셨는데 다시 일으켜주시고 다시 손잡아주고 같이 가요. 이거는 분명히 되는 사업이에요. 같이 가요. 항상 그렇게 용기를 주셨어요. 그래서 스폰서는 예, 제 마음의 버팀목이다.
음.
가까이 있진 않지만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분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항상 마음이 든든해요. 그래서 그분이 항상 저분이 빛나고 잘 됐으면 좋겠다. 항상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는 왜 이렇게 했는데 결과가 이러지? 그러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한 번쯤 재정비하시고 뒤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왜 그렇게 더 성공하지 못했을까? 그 이유를 본인이 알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시고 새롭게, 정말 저는 여러분한테 일 년만 올인해서 피엠을 보고 뛰어봐라 저는 하고 싶어요. 저는 제가 칠십 평생 살면서 육 년, 피엠을 만난 지금 육 년의 시간이 최고로 열심히 살았어요. 정말 육 년 동안은 피엠밖에 난 몰라. 집안 살림도 몰라. 예, 애경사도 몰라. 남편이 집에 와도 각자 해결해야 돼. 나 몰라. 바빠. 예, 그렇게 육 년의 시간이 흘렀어요.
나 몰라 바빠.
일을 하다 보면 갖가지 정말 어려움이 있는데 저는 너무 힘든 것들을 많이 겪어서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항상 저는 스스로 그렇게 위로를 하고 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파트너 사장님들한테도 항상 준비된 사업자가 되라. 즉흥적으로 하지 마라. 예. 그리고 강의를, 예. 많은 유튜브를, 요즘은 저희가 처음에 할 때는 뭐 정보 하나가 없었지만 지금은 유튜브 들어가면 너무 배울 게 많아요. 저는 지금도 예, 하루에 세 편 이상의 유튜브를 꼭 듣고 육 년이 지난 지금도 저는 반드시 전날 list up을 합니다. 내일은 무슨 일을 하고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어떻게 하고 그리고 그날 만날 고객이 좀 까칠하신 분이다, 좀 지식이 많으신 분이다. 그러면 아침부터 화장실서부터 그 미팅 연습을 혼자 합니다. 예.
음.
그렇게 준비를 해서 가서 만나고, 예. 고객을 만들고 그것을 끊임없이 아마 예, 육 년 동안 이렇게 했는데 저는 피엠을 정의를 내린다면 정말 소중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첫째는 제 건강을 찾아줬고 그리고 제가 살아갈 수 있는 꿈을 줬어요. 저한테는 꿈이 없었거든요. 살아갈 희망도. 예. 근데 제가 살아갈 수 있는 꿈을 줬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나이가 한 육십이 되면 전부 정년이라는 이름으로 다 들어앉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떤가요? 정년 없어요. 학벌 없어요. 내가 열정만 가지면, 예, 저는 죽는 날까지 영구히, 예, 영원한 직장을 갖고 있잖아요. 그게 너무 감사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경제적인 여유로움은 자동으로 따라왔어요. 그래서 내가 일을 하면서 여유롭고 내가 조금 나름 베풀고 싶으면 그 베푸는 일을 할 수도 있고 그게 너무 감사했어요. 저는 피엠을 만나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을까? 저는 지금도 항상 썩은 고목나무 같은 인생을 이렇게 새롭게 살게 해주셔서 우리 그룹장님 너무 감사하다고 항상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감사하거든요. 그 피엠을 저한테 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전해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저는 그 감사함을 내가 열심히 일함으로써 예, 우리 그룹장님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는 꼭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대충 하지 마시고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 일 년만 예, 한번 좀 올인해서 해보시라고. 그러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약간 여행을 못 가서 약간 아까 볼 때 조금 샘나긴 했어요. 저는 예, 여행을 갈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예, 여행을 못 가는데 조금 부럽긴 해요. 근데 괜찮아요. 또 그들이 갔을 때 저는 그동안에도 일을 많이 해요. 예, 그래서 저는 지금의 예, 피엠을 만난 것은 제 인생의 최고의 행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여러 파트너 사장님들도 다 같이 성공하는 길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